안녕하십니까. 이동한TV입니다. 오늘은 우물쭈물 하다가 이럴 줄 알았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묘비명은 묘비에 새긴 고인을 기념하는 명문이나 시문입니다. 조선시대는 유교의 풍습에 따라 관직이 있는 사람은 관직명을 쓰고 없는 사람은 학생 부군 신이라고 썼습니다. 서구에서는 대부분 고인이 생존 시에 부탁했던 말이나 고인을 기리는 좋은 말을 썼습니다. 로마의 묘비명은 고인을 오랫동안 기억하기 위해 통행이 많은 길가에 비를 세우고 사람의 주의를 끄는 말을 새겼습니다. 16세기에 와서는 유명 문학가와 시인들이 비문을 지었습니다. 강철왕 앤드류 카네기는 자신보다 현명한 사람을 주위에 모으는 방법을 알던 사람 여기에 잠들다는 묘비명을 남겼습니다. 장편 철학시 오디세이를 쓴 니코스 카잔차키스는 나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 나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자유다. 라고 썼습니다. 시인 조병화는 어머님 심부름으로 이 세상에 나왔다가 이제 어머님 심부름 다 마치고 어머님께 돌아왔습니다. 고 했습니다. 프랑스 소설가 스탕달은 살았다, 썼다, 사랑했다고 남겼습니다. 철학자 이마누엘 칸트는 날이 갈수록 내게 더욱더 새로워지는 것은 밤하늘의 반짝이는 별과 내 마음속의 도덕률이다 라고 하면서 자기 사상을 명시했습니다. 영국의 노벨 문학상 수상자 조지 버나드 쇼는 우물쭈물 하다가 내 언젠가 이럴 줄 알았다며 회심의 말을 남겼습니다. 조선의 대학자 퇴계 이황은 도산에서 물러나 평생을 숨어 산 진성 이씨의 묘라고 썼습니다. 소파 방정환은 어린이의 마음은 신성과 같다. 어린이의 동무 소파 방정환의 묘라고 새겼습니다. 흑인 인권운동가 마틴 루터킹 목사는 드디어 자유가, 드디어 자유가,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마침내 자유로워졌나이다 라는 명언을 새겼습니다. 공산주의 창시자 칼 막스는 만국의 노동자여 단결하라는 그의 사상을 남겼습니다. 노벨 문학상 수상자 어니스트 헤밍웨이는 일어나지 못해 미안하오 라는 말을 새겼습니다. 프랑스 소설가 모파상은 나는 모든 것을 갖고자 했지만 결국 아무것도 갖지 못했다는 반성을 남겼습니다. 밀림의 성자 알버트 슈바이처는 만약 식인종이 나를 잡으면 나를 그들이 다음과 같이 말해 주길 바란다. 우리는 슈바이처를 먹었다. 그는 끝까지 맛이 좋았다. 그리고 그 끝이 나쁘지 않았다는 유머로 깊은 사랑을 새겼습니다. 테레사 수녀는 인생이란 낯선 여인숙에서의 하루와 같다는 말을 묘비에 남겼습니다. 중광스님은 괜히 왔다 간다는 익살스러운 말을 썼습니다. 천상병 시인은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고 시문을 새겼습니다. 김수환 추기경은 나는 아쉬울 것 없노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 세상을 왔다 간 사람이 그 묘비에 남긴 말은 그의 삶을 통해 체득한 의미 있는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죽기 전에 묘비명을 준비해 놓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개그맨은 웃기고 자빠졌네, 웃기려 왔다가 울고 간다로 정해놓았다고 합니다. 어떤 수도를 한 사람은 나타났으므로 사라진다, 이곳보다 저곳이 넓다는 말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지인은 먹고 자고 왔다 갔다 한 가닥 봄꿈이었네, 사랑이 있어 좋았다로 묘비에 새길 작정이라고 합니다. 묘비에 새겨 넣을 곳이 있을지는 몰라도 내 인생의 묘비명을 한번 죽기 전에 생각해보고 정해볼 일입니다. 감사합니다.